아, 코로나 이전에는 표정이 밝은 학교였었고요.
그 학생 참여 활동이 많은 학교이고 그리고 학생들이 활발하게 이 활동에 참여하는 학교?
제가 생각할 때 용인 삼계고는 다른 학교들보다 선생님들이 학생들에 대한 열의가 조금 더 크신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뭐 고민이 있거나 질문이 있거나 또는 하고 싶은 활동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훨씬 더 귀 기울여 주시고 실현을 하기까지 아낌없는 도움을 주시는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급식실에 약간 복작복작 거려서 뭔가 사람들이랑 같이 사는 느낌이 들었는데 뭔가 코로나 되고 나서부터는 약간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뭔가 친구들이랑 대화하기도 어렵고 친구들이랑 친해지는데도 시간 되게 많이 걸리고 그래서 약간 교우 관계에 있어서 영향을 좀 받았다고 생각해요.
코로나 이후에는 표정이 보이지 않는 음, 좀 어두운 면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들이 모두 힘들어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또 우리 용인 삼계고라서 혁신학교다운 그런 협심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훨씬 더 즐겁게 또 이 상황을 잘 이겨내고 있지 않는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우리 용인 삼계고가 계속해서 지켜나가야 될 우리만의 가치 있는 예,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다른 학교는 훨씬 더 경쟁 구도라는 게 더 심하고 그 안에서 뭔가 서로를 의식하고 경쟁 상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이 조금 더 강했던 것 같은데, 저희 학교는 조금 더 공동체적인 의식을 가지고 서로가 도움이 되고자 하고 어, 고민을 나누고 이런 좀 더 끈끈한 관계 형성이 더 잘 되어 있던 것 같아요.
민주적인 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어, 학생들의 의견을 최대한으로 반영하기 위해서 대의원회 같은 활동을 꾸준히 계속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용인 삼계고등학교가 더 민주적인 학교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교육 공동체 구성원들의 보다 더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교가 지난 수년 동안 어, 교육 공동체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많은 노력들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민주적인 부분이라든가 지역사회 협력, 참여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쉬움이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요. 어, 그런 면에서 어, 우리 교원들보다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학교생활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좀 낮게 나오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 어, 또한 이번 교육 공동체 대토론회 어, 주제 선정 과정에서도 위드 코로나 시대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많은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 민주적인 학교 운영에 대한 논의를 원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기도교육청에서 이야기하는 학교의 바람직한 학교의 네 가지 구성 요소 중 최우선 가장 으뜸으로 뽑을 수 있는 것은 민주적인 학교 운영입니다. 따라서 민주적인 학교 운영은 학교의 성패를 좌우하는 중요 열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주시민의 시작은 민주적 의견과 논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성 서로의 약속을 지켜나가는 교육 공동체 모두의 성숙된 노력과 행동이 수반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